당신의 반려견은 개입니까? 늑대입니까? 아, 견생역전 프로젝트 개와 늑대의 시간. 오늘은 이 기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기부터 함께 해주실 스페셜 엠씨가 또 오셨는데요. 이분 소개해드립니다. 배우 이윤지 씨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야, 혹시 그저 반려견을 키우신 적도 있습니까?
아. 어, 있죠. 저는 또 이제 지금 현재는 없는데 제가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되는 요크셔 테리어를 제 첫 강아지를 이제 보낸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네.
아, 그래서 제가 저희 집 강아지 이름 불러봅니다.
오,
만드레 잘 있니?
아, 만드레예요?
<laughs> 만, 그 만드레 맞아.
그만드레. 박현빈 그만드레예요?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도 있어요?
곤드레는 그의 집에 있었고, 그의 집에 있었고, 네.
아, 그의 집에 있었고, 박현빈 씨 집에 있었고. 자, 이제 잠시 후에 이 기 늑대들이 도착을 해서 이곳에 입소할 예정입니다. 살짝 제가 제작진으로부터 귀뜸해 들었는데, 어, 이번에는 뭐 일 기를 뛰어넘는, 어, 사실 뭐 이 프렌치 불독들도 만만치 않았었는데 일 기를 뛰어넘는 늑대들이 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게요.
네네.
예, 뭐 저 각오를 좀 단단히 해달라.
네.
오, 말씀드리는 순간, 말씀드리는 순간 차 한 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이 기 첫 번째 가족 늑대 일 호의 차입니다.
내리십니다.
남자분입니다.
네.
오, 젊으신데요?
어, 그러게요.
설탕이를 먼저 내리고 땅에다 놓고 우리 짐 챙기자.
오, 반대쪽에 남자분이 한 분 더 내렸는데?
앞자리에서 내릴지 뒷자리에서 내릴지 또
그, 그, 그렇게. 뒷차에서 내릴지,
어.
트렁크, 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있거든요.
트렁크에서 내릴지. 예.
오, 그걸 또 차종을 또 보시고.
그, 그거 봐야 됩니다.
어.
자, 일단 내리는 것만 봐도 양육 방식이 좀 보입니다.
오, 뒤에.
어, 예.
기다려, 같이 해.
오, 케이지 안에 있네.
케이지 안에 제가 좋아하는 방식이에요.
예.
예.
어.
그거 내려놓고 이거 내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것도 그쪽에서 다 빼라.
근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 시바이누인 것 같거든요.
어, 시바, 아, 시바견.
아, 시바견.
시바이누인데 배변 패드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네.
이게 이상한 거예요.
배변 패드가 있어요?
근데 저쪽에 지금 타이어 쪽에 살림,
예, 배변판이 있어요.
네.
그 강아지 살림 이렇게 기대 놓은 게 배변 패드 가져오신 것 같아요.
아, 그거군요.
울타리랑 배변 패드.
예.
시바이누는 배변 패드, 배변판을 사용하는 개들이 아니에요.
오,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실외 배변이라고 있는데 그 죽었다 깨나도 밖에서 밖에 소변 대변을 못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네.
강아지도 있잖아요.
근데 시바이누는 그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몸 자체에 그런 게 녹아있는 애들인데
오, 맞아요.
어.
배변 패드를 가져온 게 여쭤보고 싶어요. 배변 패드를 사용하는지.
어.
설탕 가자. 가자.
날씨 딱 좋네.
날이 좋다, 안 더워.
호탕이 놀기 딱 좋아 아주.
이게 무거워. 이렇게 kennel째로 움직이는 게 오랜만이어서.
몸무게에다 kennel에다가.
보통 케이지로 왔어도
네.
네.
케이지에서 꺼내서 이렇게 강아지를 데리고 걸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요.
어, 그러게. 왜, 왜 안 풀어주지?
여기서는 케이지 채로 움직이네요. 저 쉽지 않거든요.
좋아.
왜 그냥 들고 들어가지? 케이지 채 들고 들어갑니다. 아! 와, 너무 심하다.
저거 물고 떨어지는 개가 아닌데요.
여기구나.
어, 그냥 kennel 채로 들어옵니다.
꽤 긴 거리인데. 꽤 먼 거리.
어, 야, 저 안에 나오고 싶어 할 텐데.
근데 훈련사님 저 정도면 케이지 안에 되게 얌전하게 가만히 있는데요?
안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케이지가 꽤 익숙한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한번 숙소에 도착을 해서 풀을 때 어떻게 풀어는, 풀르는지 좀 봐야 될 것이
네.
네.
아.
어쩌면은 줄을 못 매서 저렇게 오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목줄을.
아.
네.
어.
근데 시바이누들 중에 그런 애들이 있어요.
못 매게 해요?
예, 피부 민감도가 너무 높아서 몸 자체를 못 만지게 하는 개들이 진짜 많아요.
아.
아.
그쵸. 내가 형 열고 있어.
아니야.
당신의 반려견은 늑대 일 호입니다. 우선 입소자 선서부터 하겠습니다.
선, 선서. 하나, 나는 나와 반려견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끝까지 책임집니다. 하나, 나는 나의 반려견이 원래 이름을 되찾을 때까지 맹목적 허용보다 단호한 결심으로 모든 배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늑대 일 호의 머그샷을 촬영하겠습니다.
사진 찍으려면 나와야 되지 않나 이제?
그렇죠.
그죠?
맞네요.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 나와요.
나온다.
훈련사님 나온다.
어, 어, 목줄했네. 목줄했어.
목줄을 하고 있었어요.
네.
목줄을 하고 왔어요.
목줄을 하고 왔는데, 어우야.
이거는 리드줄 택이어가지고 뜯어가지고 여기 붙여주세요. 이거 뜯어가지고 여기 붙여주세요.
어. 어.
뜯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네.
테이프.
그럼 지금 약간 어떤 깨깨깍 소리가 났거든요.
네.
네.
시바이누들이 시바 스크림이라 그래서 예, 비명 소리가 있어요.
네. 시바 스크림. 어.
놀라서 소리 지르고 막 야 하는 게 있어요.
어.
빨리 가자.
그래 가자.
설탕이 가.
자, 늑대 일 호. 자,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설탕 일로 와. 그렇지, 설탕 일로 가자. 설탕, 설탕 일로 와. 설탕 일로 와. 설탕 일로 돌아와. 일로 돌아. 옳지. 설탕 들어갈까? 설탕 가자. 설탕 가자.
어, 안 들어갔어요.
얘 안 들어갈려 하네?
어, 안 들어가네.
저게 시바이누는 내가 여기에 정착을 하기 위해선 주변부터 다 알아야 돼
음.
아,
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저 친구는 어딘가 이렇게 들어가려면 입구가 있으면 출구가 있는 걸 확인해야 입구로 들어가요.
네.
진짜요?
오.
그냥 막무가내 들어가지 않는구나.
개들 중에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오. 자, 들어왔습니다. 예.
옳지. 그래, 그거 네 밥그릇.
아니, 저 방에 들어왔는데도 목줄을 계속 잡고 계시네.
<laughs> 그러네요.
어, 뭐 가, 도망가 봐야 방인데.
다리 조심해, 진짜.
나도 무서워.
지금, 어, 잠깐만. 이게 지금, 나 무서워 지금 뭐 그런 얘기를 하네?
아, 무섭다, 어, 네네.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가 무서워?
갑자기 달려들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진짜.
저게 팔짱을 낀 게 아니라 손을 숨기는 거 아닐까요?
지금?
보호자가요.
오.
설탕이 물 먹어. 물. 물 먹어.
그리고 지금 물 먹을 때도 보면은 까치발 들면서 물 먹으려고 살짝 했네요.
먹을랑 말랑?
그런 걸 보면은 예민도가 높은 개일 가능성이 있어요.
음,
오.
너 저기 나가.
저 보세요. 밖에서 저렇게 하는.
어?
잠깐만요. 어, 그러니까 현관에 약간 갇힌 셈이 됐습니다, 지금. 늑대 일 호가.
어떻게 치지? 이렇게? 이쪽, 이쪽, 이쪽에, 이쪽에 치자.
자, 이제 가져온 어, 울타리를 설치를 합니다.
어떤 개인지 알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정말요?
일로 와. 아이고, 뿡뿡이. 기다려, 기다려. 아, 쉬 마려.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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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쉬, 쉬, 쉬. 쉬, 쉬.
쉬한데?
몰라, 막 땡겨.
시, 시아라.
어, 쉬.
근데 이분들은 쉬를 시켜야 된다라는 걸 안 해요.
쉬, 응아 말이야. 응아, 응아.
네.
헤헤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신났어. 안에 봉투도, 아, 뭐야, 백도 챙겨. 오빠 들게.
자, 일 호보다는 그래도 뭐 어, 비교적 단촐합니다.
네, 짐이 좀, <laughs> 네, 약간 패드, 어, 약간 쿠션 같은 거 챙겨오신 것 같고.
네.
여기 kennel이 아니고 쿠션이에요.
네.
뿡아 일로 와. 뿡 일로 와.
<laughs>
<laughs> 귀여워. 뿡아 일로 와.
신났네.
아이고 아이고 빙글빙글. <laughs>
살짝 옆으로 걷는 건가? 어떻게 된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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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아, 너무 더럽다.
와, 요거
너무 더럽다.
뿡아 드디어 왔다.
<laughs>
오, 좋은데.
공기가 다르구만.
공기가 달라.
이분들은 입소라고 생각을 못 하시나요?
네. 어, <laughs> 약간 오늘 어.
어, 어, 여행 느낌.
퇴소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죠?
네.
<laughs>
공기가 좋아. <laughs>
입소자 선서?
아, 여기서 그거 찍는 거.
당신의 반려견은 늑대 이 호입니다.
<laughs> 뽀뽀 앉아. 앉아, 앉아. 뽀뽀이 앉아, 앉아. 뽀뽀아.
저렇게 이제 앉아라고 말하면 개들이 앉아라고 이해를 못해요. 그냥 앉아가 앉아인지 앉아 앉아 앉아가 앉아인지 앉아 앉아가 앉아인지 이게 모스부호 있잖아요.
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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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네.
걔, 왜 뚜와 뚜뚜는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걔들도 이게 앉아로 아는 애들이 있어요.
그때서야 비로소 알아듣는.
네.
뽀뽀아. 뽀뽀아.
싫대. 아이고.
여기, 여기 앉아도 되나? <laughs>
드디어 들어가는구나.
여기로?
응. 밀어.
어떻게 밀어?
응.
<laughs> 가자, 뿡뿡아.
아이고, 뿡뿡이.
뿡아 여기다.
여기 써있다.
어.
늑대 이 호.
<laughs> 뿡아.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뿡이 기다려.
음.
아빠 먼저 들어가세요.
아니요, 들어가.
아니, 발 닦여야죠. 들어가.
감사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뽑아.
기다려, 뿡이. 뿡이 발 닦아야지. 빨리 들어와. 들어와. 그럼 거기서 닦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뭐 거의 뭐 이제 <laughs> 아니 보호자들의 의지가 크지 않네. 다 시바견 의지대로 하는구만.
강단 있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여기 발 하나만, 발 하나만, 발 하나만, 발 하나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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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우유 거기서 줬어?
기다려.
우유도 먹어요?
우유 주세요?
왜? 어, 어, 지금
아, 지금은 누르면 안 되죠?
네.
<laughs>
벌써, 벌써 마음은 지금 팍!
아, 그리고 나 뭐, 예, 강아지 먹는 우유가 따로 있나?
아니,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는데 근데 먹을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네, 오자마자.
아이고, 뿡뿡이.
뽕 일로 와. 어휴, 내 새끼. 내 새끼 목 말랐어. 오야, 오야, 오야.
그러니까 깔 데가 없잖아 지금.
배변패드를 까면 안 되는 건 아닌데 밖에서 흙 냄새 맡고 소변 한 번만 딱 싸는 순간 이제 추추추추추 잡혀요.
음.
어.
체계가.
오.
그래서 시바이누가 실내에서 소변 본다? 좀, 좀 이상한 거예요.
음.
조금, 조금 이상한 집인 거예요.
기다려.
아,
어?
기다려.
오, 오!
두 마리예요.
여기는 리트리버인 것 같은데요, 그죠?
동식.
오, 야, 이 집은 늑대가 두 마리입니다.
기다려.
보호자분 한 분이 오시고 늑대가 두 마리.
어, 그러게. 보통 보호자가 둘 오고 늑대가 한 마리 오는데 여기는 보호자가 한 명이고 늑대가 두 마리입니다.
어디야? 짐도 무거워 보이시는데.
아니, 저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
어머, 어머.
어, 그쪽이 아니고, 그렇죠?
가자. 어머, 어머. 야, 애기 머리에.
아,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의 뛰어가고 계지.
아니, 누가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끌려는.
그러게요.
뭐 나라도 나가볼까?
<laughs>
와, 이 리트리버도 힘이 셀 텐데.
극과 극인 개들을 표현을 할 때 골든 리트리버하고 시바이누를 말해요.
네.
어떻게?
아.
극과 극인 개들을 말할 때.
어떻게 해요?
오, 근데 지금 그 같이 키우시는 건가?
어머, 어머, 어머.
솔직히 생물학적으로 같은 개이긴 한데 종을 분리해도 될 만큼 서로 달라요.
네. 와, 그
어머머머머머.
네.
정도입니까?
어머머.
아, 씨. 같이 가! 어, 어디? 어디지? 에, 궁금해? 여기 어디야?
어, 줄이 막 꼬이기 시작하고 지금.
어휴, 어휴.
어떡해.
동식, 엄마 일로 가.
도와드리고 싶어.
어, 이거 땡볕에 쓰러지시는 거 아닌가 몰라.
들어가실게요. 잠깐만.
다른 집들도 저 안전문이 저렇게 높았나요?
어, 아니에요.
어?
이만큼 허리 높이였어요.
어, 어 그러네. 여기 현관 쪽에 펜스가 상당히 높습니다. 어, 여기 여기 뭐 발 닦는 것도 없어. 네. 발 닦는 것도 없어.
야, 근데 들어오자마자 마킹을 하면 어떡하냐.
네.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저거는 안 돼요.
자, 이제 잠시 후에 늑대 일 호, 이 호, 삼 호 보호자들을 만나보실 텐데요.
오늘 마지, 마지막으로 혼나고 오늘 우리가 형 고쳐줘야 돼.
우리도 고치고.
우리도 바뀌는 날이 돼야 돼 오늘.
와, 이쁘다.
오!
어? 우리 뿡뿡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뿡뿡이 같은데 나는?
어.
아, 네네, 들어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네. 어, 예, 자리가 다 있습니다.
우리 가까워. 떨린다.
가둬두는 거기 때문에 컨셉이 가둬두는 컨셉이라서.
아.
예, 지금까지 뭐 어, 가둬두기만 하시다가 예, 본인들이 이제 예, 가둔 상황이 되셨고요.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으시죠?
네.
컨셉이 가둬두는 컨셉이라서 문이 따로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되게 이쁘다. 응? 얼굴 되게 조그마시다. 음. 연예인은 연예인. 역시. 역시. 강쌤은 똑같네. 되게 카리스마 있다. 무섭게 생기셨어.
개와 늑대 시간 어, 입소하신 보호자분들 환영합니다.